어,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제 이해원 선생님 모의고사 시즌 사 미적분, 어, 일 회죠, 일 회. 마지막 회차 풀어보려고 합니다. 두 문제만 할게요. 이십팔 번하고 삼십 번만. 됐죠? 음. 네, 이십팔 번을 보겠습니다. 어, 생김새는 이번 연도 보았던 육 평, 아, 이번 연도 봤던 육 평 이십팔 번이랑 생김새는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이계도 함수를 갖는 함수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가 에프 투 프라임 엑스를 갖는다. 됐죠? 어, 그리고 뭐 한다? 연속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납득이 됐죠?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에프엑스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에프 프라임 엑스의 전체의 제곱, 얘는 x 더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 곱하기 exponential의 엑스 마이너스 사 승 더, 어우, 그지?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구조가 유월 평가원 이십팔 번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이 뒤에 있는 일 차 함수는 만약에 혹시라도 나중에 이계도 함수를 찾는 데 있어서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겠죠. 그죠? 왜냐면 두 번 미분하면 영이 될 거고, 만약에 문제를 풀다가 뭐 이게 뭐 잘 해석이 안 됐다. 아, 그러면 두 번 미분하고 뭐 연속성도 한 번은 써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접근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아, 그래요. 뭐 지금 당장 뭐 이거를 어떻게 하기에는 좀 그런가? 뭐 얘가 에프 투 프라임 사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대략적인 그래프는 그릴 수 있겠죠. 이 녀석의 그래프는. 뭐 얘는 뭐 그렇다 치고, 좌변 합성함수로 해석이 될까요? 아, 약간 조금 그런데, 그지? 뭐 잘 모르겠네, 그지? 문제 한번 읽어보자. 나번 조건을 보니까 함수 에프엑스는 x는 사에서 극대값 영을 갖습니다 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에프 사가 얼마다? 영이다. 두 번째 에프 프라임 사가 얼마? 영이다. and 뭘 갖는다? 극대값을 갖는다. 그래서 원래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요렇게 생각을 하거든. 도함수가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부호 변화점이 있어야 되잖아. 이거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실, 하셔야 될 수도 있는 문제예요. 왜냐면 나번 조건의 발문을 함수 에프엑스가 뭐 x는 사에서 극값을 갖는다라고 했으면 굳이 이렇게까지 체크를 안 하고 부호 변화만 있는지를 체크하면 된다라고 쳐도, 얘는 극대값이라는 멘트가 나와 있으니까 마지막에 문제를 풀다가 뭐 두 개 이상의 경우가 나왔을 때 어떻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나 요거를 생각해야 되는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요 문제 한정해서는 요 문제 한정해서는 어, 에프 투 프라임 사가 얼마다? 음수다라는 것도 한 번 정도는 고민해 볼 가치가 있겠죠. 그러니까 왜 이 문제 한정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얘는 계속 지금 뭔가 이계도 함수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뭐 평상시에 평상시에 뭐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이거 저는 문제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이 문제는 이계도 함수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으니까 투 프라임 사가 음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 않을까라는 겁니다. 아, 그래요. 뭐 이거 뭐 해석이 뭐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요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x값 대신에 사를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에프 사, 에프 프라임 사, 영이죠? 영은 얼마가 돼? 사 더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 더하기 여기다 사 대입하면 이의 영승이니까 일이죠? 사 에이 플러스 비가 될 것 같아요. 됐죠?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요 식을 한번 미분을 해야 될 것 같거든. 미분하면 이 에프엑스 일단 축약으로 쓸게. 이 에프엑스 곱하기 f prime x 더하기 이 곱하기 f prime 곱하기 에프 투 prime x는 exponential의 x 마이너스 사승의 가로 열고 x 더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 플러스 얼마? 일 더하기 a가 되겠죠. 납득이 됐죠? 그래 놓고 여기다가 x값 대신에 한번 사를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 에프 사, 이 에프 프라임 사. 아이고 다행이다, 그지? 여기다가 x값 대신에 사를 대입할 건데 어쨌든 좌변도 영이고요. 우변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어차피 얘 사라지죠? 대입하면 얼마가 되냐면 오 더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 더하기 얼마? a. 이렇게 나오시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얘들아 뭔 상황인지 대충 이해는 되셨니? 괜찮니? 음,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됐죠? 어... 됐습니까? 음, 됐죠? 이렇게. 그럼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얘들아? 잠깐만, 내가 뭐 좀 실수했니? 뭐 실수를 한 게 있나요? 어... 없죠? 어, 요렇게? 음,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나는 지금 이제 뭐 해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 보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야? A 더하기 B거든? 여기 A 더하기 B, 여기 A, 사 에이 더하기 B. 그럼 나는 지금 궁금하네, 그지? 투 프라임 사가 무엇인지가 궁금한 거 아니니? 그래서 뭐 어떡하지 막 고민을 했는데 실제로 문제를 풀 때 저는 그냥 여기에 한번 주목을 해볼게요. 이계도 함수가 연속이다. 됐지? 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친구들? 이 곱하기 에프 투 프라임 x 곱하기 f prime x는, 됐죠? 요 함수를 잠깐만, 잠깐만 귀찮으니까 피엑스라고 잡을게. px 마이너스 얘를 이쪽으로 넘길 거야. 얼마가 돼? 이 곱하기 fx 곱하기 얼마? f prime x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얘들아 뭔 상황인지 대충 이해는 됐니? 그래서 이 곱하기 에프 투 프라임 x라는 녀석이 f prime x분의 px 마이너스 얼마? 여기는 얼마가 될 거야? f prime x로 나눴거든. 이 곱하기 얼마? fx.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뭘 씌울 거냐면 limit x가 사로 갈 때를 씌울게. 납득이 됐죠? 일단은 뭐 이렇게 봤을 때 좌변이 뭐가 될 거냐면 연속이라는 조건에 의해서 이 곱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라고 쓰는데 문제가 되지가 않겠죠. 됐죠? 그 다음에 limit x가 어디? 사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f prime x 분의 얼마? px. 한번 써볼까? px를 이제는. 아, px라고 쓸게 그냥. 됐지? 다음에 얘는 얼마가 될 거야? 마이너스 이 에프 사니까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했던 건 뭐냐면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도 있나? f prime x로 나눠도 됩니까? 근데 내가 이제 사 근방에서 볼 거 아니니? 근데 사 근방에서 볼 건데 에프 사가 얼마가 될, F 프라, 어, f prime 사가 얼마냐면 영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제가 문제를 머릿속에서 이미지를 만든 거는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야 라고 놓고 치면 에프엑스를 우리가 에프엑스가 연속이라는 조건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쓰는 거 아니겠어요? 됐죠? 그래 놓고 나서 뭐 하지? 어, 연속이라는 가정하에 에프 사라는 녀석은 여기다 극한 씌운 녀석과 같아요. 그거를 지금 이미지화 해가지고 이렇게 후려친 거예요. 납득이 됐죠? 그런데 그렇게 따지면 얘는 뭐가 돼? 에프 사 영이 되겠죠? 괜찮죠? 다음에 여기다가 얘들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사를 대입해봐. 여기다가 사를 대입하면 얼마가 나와? 영이 나온다라는 사실도 지금 찾아놓은 거잖아. 무슨 꼴? 영분의 영 꼴. f prime x는 미분이 가능하죠. 왜냐면 이계도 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됐지? px 또한 되게 화려하게 보이지만 지수함수 곱하기 일차함수의 형태니까 미분이 졸라 가능하겠죠. 됐죠? 그럼 얘는 계산하면 뭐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시든 뭐 로피탈 정리를 쓰시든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가 될 거냐면 이렇게 되겠죠. 이 곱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라는 녀석은 p prime 사니까 p prime x를 한번 구해볼까요? p prime x는 exponential의 x 마이너스 사승의 x 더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 더하기 얼마? 이가 되겠죠. 여기다가 사를 대입하면 얼마가 될 거냐면 육 더하기 얼마? 에프 투 프라임 사 곱했으니까 제곱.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친구들 납득이 됐니? 그럼 이 곱하기 에프 투 프라임 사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 투 프라임 사 마이너스 육이 영이다. 일, 이, 다음에 얼마? 이, 삼. 다음에 어디다 마이너스? 어, 어, 여기다 마이너스도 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에프 투 프라임 사가 얼마가 될 거야? 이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잘 찾았다. 그지? 에프 투 프라임 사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에프 투 프라임 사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됐죠? 아, 여기다 써볼게요. 에프 투 프라임 사가 얼마라고 친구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다고. 됐지? 응, 끝난 것 같은데. 됐죠? 따라서, 따라서 얘부터 넣을까? 얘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계산하면 얼마야? 이분의 십, 이분의 칠. 어, A 값이 얼마가 나오지 얘들아? 오 빼기 이분의 삼이니까 A 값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칠. 됐지? 넣고 넣어서 계산 여러분들이 하자. B 값은 이분의 이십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납득이 됐습니까? 됐죠? 자, 이번 시즌 아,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십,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아, 네, 보겠습니다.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이계도 함수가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 어, 그 에프엑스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다. 연속 함수다. F'도 미분이 가능하다. 연속이다 정도까지 빠르게 찾고요. 그런데 에프엘엔 지엑스가 얼마? x다. 뭐 뭘 쓸지 모르니까 둘 다 써놓고 할까요? 이렇게 에프엘엔엑스와 지엑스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습니다. 가번 조건을 보면 F'이 영보다 큽니다. F는 증가합니다. 에프 투 프라임이 영보다 큽니다. F는 아래로 볼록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녀석이 에프엑스라는 녀석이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치자. 그러면 그 녀석의 대략적인 축회전을 했을 때 엘엔엑스라는 녀석이 그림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 아니니? 됐지? 그럼 이렇게 진행함에 따라 그림이 이렇게 나가게 될 거니까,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아마 에프엘엔엑스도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한 상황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습니까? 괜찮죠? 음, 그러니까 일단 에프엘엔엑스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사실도 어, 맞아 떨어진 것 같고. 하, 그래요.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엑스라는 녀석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x제곱 더하기 얼마? x 더하기 얼마? 오분의 일 이렇게 나와 있거든. 이걸 만족시키는 실수 x가 얼마야? 영하고 일이야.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엄청 독특한 상황이죠. 뭐가 독특한 상황이냐면 부등식이 나왔는데 그 부등식의 해가 그냥 스팟, 스팟이라고, 그지? 그 얘기는 뭐야? 이렇게 보시면 될까? 그래프가 얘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대충 요렇게 그림이 그려졌다라고 보자. 얘가 요거야, 요거. 그럼 지엑스라는 녀석이 어떻게 되면 돼? 여기 어디 영이 있고 여기 어디 일이 있는데 여기서 공통접선, 여기서 공통접선을 가져서 근데 얘가 지금 위로 볼록하면서 아래로 볼록해야 되는 상황이니? 그러면 잠깐만, 내가 미술학원 안 다녀가지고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런 지엑스가 있었다라고 치면 요렇게 이참수, 이참수 얘들아 믿어야 돼? 어, 요렇게 이참수가 나오지 않았겠냐? 요 정도라고 <laughs> 생각을 합시다. 아, 문제 잠깐만, 갑자기 막 예술혼이 불타네, 그지? 이렇게 지엑스가 있으면 뭐 요 정도 상황이라고 봅시다. 됐죠? 노란 색깔이 지엑스. 납득이 됐죠? 여기가 얼마? 영이다. 여기가 얼마? 일이다. 요 정도. 그런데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면적, 이 면적값이 얼마가 나왔어, 친구들아? 삼십분의 일이다. 아, 조금 그렇네요. 그죠? 숫자가 조금 좋아하는 숫자가 아니야. 자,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 정도 보고요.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f prime ln x 이 녀석의 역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한다. 그런데 integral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오분의 일에서 삼분의 오까지 에이치엑스 디엑스의 값을 계산해주지 않으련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그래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역함수 관련되어 있어가지고 뭐 얘를 막 뭐 교점 뭐 교점 x좌표로 정의된 함수 뭐 이런 것도 다 좋아요. 뭐 그거 다 좋은데 우리 수강생들한테 항상 해드리는 얘기는 만약에 역함수가 나왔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integral 에프에이에서부터 에프비까지 f inverse x 디엑스가 비에프비 마이너스 에이에프에이가 된다라는 사실. 됐지? 뭐 수투 내신 대비했을 때 많이 했을 거고, 이 녀석의 또 다른 표현은 integral a부터 b까지 x 곱하기 f prime x dx가 될 거야. 이렇게. 됐지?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이 녀석의 계산 결과만 암기한다라고 치면 비에프비 마이너스 에이에프에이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가 되는데, 누가 봐도 부분적분처럼 보이지만 뭐 계산만 하는 입장에선 부분적분을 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이 녀석이 만약에 조금 어려워서 숨겨진 의미로 나오면 여기 봐요. xf prime x예요. 역함수에 대한 표현이 없지만 실상식이 같은 식이야. 됐지? 그래서 요거를 잘, 그러니까 역함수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가 나왔는데 내가 생각보다 잘 못 풀겠다라고 하면 요 공식에다가 끼워 넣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지 않겠냐라고 언급을 해요, 수업 시간에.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integral f prime lnx를 이렇게 갖다 댔다라고 치면 여기에 별표가 있고 여기에 세모가 있었다라는 가정하에 요 오분의 일이라는 녀석이 뭐가 될 거냐면 어, f prime ln 오분의 일이 되겠죠. 얘가 뭐가 될 거, 어, 어, f prime ln 별, 얘가 뭐가 될 거야? f prime ln 세모가 될 거라고. 그러니까 나는 지금부터 별표하고 세모 사이의 관계를 좀 찾고 싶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지금 영이고, 잠깐만요. 여기가 지금 영이고 얘들아, 여기가 지금 일이잖아. 그럼 내가 지금 당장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첫 번째 지영이 얼마야 친구들? 도와줄래? 오분의 일이 되겠죠? 괜찮죠? 그 다음에 지일이 얼마지? 일이 되겠죠. 자, 일단 친구들 여기까지 무슨 상황인지 대충 이해가 됐습니까? 얘를 역함수로 매겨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f, ln 오분의 일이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될까요? 납득이 됐습니까? 됐죠? 다음에 얘를 역함수를 매겨버리면 어떻게 돼? f, ln 일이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친구들. 납득이 됐습니까? 근데 나는 지금 f에 대한 정보보다 더 필요한 건 뭐냐면 지금 당장은 f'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요즘 다 지울게. 얘를 오, 아, 어, 미안하다. 좀 방금 좀 웃겼니? 자, 봐봐. 아, 미안. <laughs> 자, 볼게요. 아, 씨. 아, 미안하다, 얘들아. 잠깐만. 분필 하나만 새로 꺼내겠습니다. 아, 아, 잠깐만. 어, 됐지? 아, 빡치네, 잠깐만. 미분하면 어떻게 돼? f prime ln 얼마? gx 곱하기 gx 분의 얼마? g prime x 요렇게 돼요. 얘가 일이에요. 일. 자, 일단 친구들 여기까지 납득이 됐습니까? 그래서 요 사실들을 이용해보고 싶어서 x값 대신에 얼마? 오분의 일을 대입하면 f prime ln 오분의 일이라는 녀석이 됐죠? x값 대신에 얼마를 대입한 거야?
아니지, 엄밀하게 따지면 얘들아 미안 미안 미안. x값 대신에 영을 대입할 거야. x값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 f prime ln 지 제로, 지 제로가 오분의 일이니까 f prime ln 오, 지 제로가 얼마? 어, 여기다 쓸게. 그럼 얼마가 되지 얘들아? 오 곱하기 얼마? g prime 얼마? 제로. 얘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일단 친구들 여기까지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됐습니까? 그런데 g prime 제로는 뭐냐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공통접선을 갖는 거니까 이 녀석의 일 차항의 계수가 되겠죠. 됐죠? 얼마란 얘기야? 일이야 라는 얘기니까 아, f prime ln 오분의 일이 얼마가 될 거냐면 오분의 일이 될 거야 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이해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얼마를 대입할 거냐면 x값 대신에 일을 대입할 거고요. f prime ln 지 일, 그러니까 뭐 영이라고 쓰면 되겠죠. 곱하기 지 일 얼마? 일이죠. g prime 일 얘가 얼마야? 일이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g prime 일이라는 녀석은 얘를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 정도가 될 거고요. 어, 저기다가 일을 대입하면 얼마가 될 거야? 오분의 삼이 될 거니까 요 값이 얼마가 될 거야? 삼분의 오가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끌고 오시면 오분의 일 여기 있죠. 됐죠? 삼분의 오 여기 있죠. 아, 그러면 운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일단 친구들 여기까지 무슨 상황인지 대충 이해는 됐습니까? 이해됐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지금 찾을 수 있는 게 뭐냐면 별표값이 얼마가 되면 돼? 오분의 일이면 되겠죠. 왜? f prime ln 오분의 일이 오분의 일이니까 친구들. 납득이 됐지 친구들? 자, 삼분의 오야. 그 여기 얼마가 들어오면 돼? 일이 들어오시면 되겠죠. 왜냐면 f prime 얼마? 일, x값 대신에 일 대입한 게 이렇게 오분의 삼이 나, 어, 삼분의 오가 나온 거니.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삼분의 오? 어, 삼분의 오. 뭐 좀 잘못됐는데? 잠깐만. g prime 일이 얼마죠? g prime 일, 그 오분의 이. 어, 잠깐만. g prime 일이 얼마야? 어, g prime 일. 여기다 일을 대입할 거야. 미분해가지고. 그럼 마이너스 얼마? 오분의 이 더하기 일. 그 오분의 삼이 되겠죠? 오분의 삼. 얘가 오분의 삼이가. 얘가 오분의 삼. 얘가 일. 아, 따라서 아우, 미안합니다. f prime 영이 삼분의 오죠. f prime 영이 삼분의 오. 자, 일단 친구들 여기까지 뭔 상황인지 대충 이해는 됐니? 여기다 일을 넣으시면 되겠다. 어, 그러면 계산은 끝났어요. 그죠? 왜냐면 이 녀석의 계산은 위에 것끼리 곱한 거에서 얼마, 아래 것끼리 곱한 거를 빼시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잊으면 안 돼. 내가 지금 구하는 건 얘를 구하는 거거든. 그래서 어, 구하는 거, 구하는 거는 계산을 하시면 삼분의 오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마이너스 integral 오분의 일부터 일까지 f prime ln x dx를 구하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좀 약간 절었던 건 뭐냐면, 아, 이거, 이거는 제가, 제가, 제가 실수한, 이거, 이거, 이걸로 절었다고 하지 말자잉. 요거 계산으로 절지 않고, 요거를 했을 때, 요거 이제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니? 근데 제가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도 항상 얘기를 하지만, 정적분이 나왔다? 근데 이제 내가 잘 모르겠어. 근데 피적분 함수 구간에 루트 x, 다음에 ln x 이렇게 써줄까? 루트 x exponential의 x승 ln x가 나오면 내가 이걸 어떻게 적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아무 생각하지 말고 뭐해? 그냥 치환하라고 라고 언급을 하거든. 그래서 저도 그냥 이제 이 정도 해가지고 이제 역함수를 이제 한번 해체를 했잖아. 그래가지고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뭐 창피한 얘기지만 적분을 했어요. 그냥 ln x를 t라고 적분을 했어요. 그래서 이 빨간 색깔식만 다시 쓰면요. integral 오분의 일을 대입하면 ln 오분의 일에서부터 영까지 f prime t에 얘가 뭐가 되냐면 x분의 일 dx가 뭐가 돼? dt가 될 거니까 이의 t승 dt. 아, 요렇게 나오시게 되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납득이 됐습니까? 괜찮죠? 그래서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얘를 계산했어요. 적분 마이너스 integral 그대로 그대로 미분 요렇게 여기에 ln 오분의 일에서 영까지 ln 오분의 일에서부터 영까지 영이죠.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시면요. 에프 영, 영 대입하면 에프 영, 에프 영 곱하기 얼마? 일이잖아. 근데 에프 영이 여기 있어. 일이라고. 일 마이너스 에프엘엔 오분의 일이 얼마야? 영이야. 얘가 그냥 앞에 있는 녀석이 그냥 얼마만 떨어지냐면 일만 떨어져요. 일만. 그래서 이거야, 이거. 다시 한 번만 써보면 얘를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 삼분의 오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다음에 어이구 어이구 이십오분의 일 다음에 빼기 일 더하기 integral ln 오분의 일에서부터 얼마? 영까지 에프티의 이의 t승 dt 이렇게 되잖아. 어, 그래서 좀 당황했어요. 와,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좀 당황을 했거든. 근데 이제 당황을 했는데 싹 보니까 봐봐요. 여기가 F'이야. 요런 구조에서 얘가 내가 치환적분을 하니까 요렇게 나왔잖니. 그지? 근데 지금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의 차이는 뭐야? prime이 있고 없고 차이 아니니? 아, 그래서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을 거냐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integral 오분의 일에서부터 일까지 f prime ln x 정도라고 쓰실 수 있을 것? 아유, 병신. f ln x라고 쓰는, 써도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납득이 됐죠? 아, 그래서 내릴 수 있는 최종 결론은 뭐였냐면 이거였거든. 자, 봐봐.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냐면 삼분의 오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integral ln 오분의 일에서부터 영까지, 아니 위에 거죠. 빨, 빨간 색깔로 써야지. 됐지? ln 오분의 일에서부터 일까지 f lnx dx를 구하는 거야. 근데 제가 이제 방금 이거를 할 때 절었다라고 했잖니? 근데 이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게 이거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올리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조금 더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 integral 오분의 일에서부터 일까지 f prime lnx dx 이렇게 나와 있어서 뭐 제가 이게 뭐 정확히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도 적분이 가능하죠. 어떻게? 어, x를 곱하고 x를 동시에 나눠요. 이렇게 해도 아마 적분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 이렇게 해도 안 되니? 왜냐면 이거 적분을 때리면 얘가, 아니 이 녀석을 이제 치환 적분을 하거나 뭐 해도 아마 요 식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저는 조금 약간 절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근데 뭐 어찌 됐건 간에 뭐 답은 나왔지. <laughs> 아, 미안. 계산은 되지 않니, 그지? 오분의 일부터 일까지 f lnx 이렇게 봐야 되거든. 근데 그래 놓고 나서 처음에 아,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되나 싶었는데 잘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아직 안 쓴 조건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거죠. 삼십분의 일이라는 건 아직 개입조차 안 했어. 뭐 쟤 뭐야? 폼이야? 가오야? 그럴 순 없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제 그림을 잘 보시면 영일 때가 얼마야? 오분의 일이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y축을 하나 잡을게. 그 다음에 이렇게 x축을 하나 잡을게. 그러면 이 값이 지금 얼마가 될 거냐면 오분의 일이 될 거고, 요 값이 얼마가 될 거냐면 일이 될 거야. 일. 그런데 우리가 역함수 관련되어 있는 부분의 면적에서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오분의 일부터 일까지 f lnx dx가 의미하는 건 지금 현 상황에서 어디야? 여기죠, 여기. 왜? 지엑스의 역함수가 f lnx니까. 괜찮죠? 자, 간단하게만 조금만 정리를 하시면요. 요렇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었다라고 쳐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여기가 에프에이고 여기가 에프비야. 납득이 되셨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썼던 공식이 뭐냐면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dx 생략할게. 에프에이에서부터 에프비까지 f inverse x 디엑스가 비에프비 마이너스 에이에프에이였습니다. 요 식이 의미하는 기하적 의미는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납득이 됐죠? 다음에 얘가 의미하는 건 어디야? 요 녹색깔 부분의 면적을 의미하는 거라고. 그래서 전체 비에프비라는 빨간 색깔 큰 사각형에서 조그만 사각형을 파냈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납득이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녀석에 대한 계산은 전체 큰 사각형 얼마? 일에서 뺄 거야. 저 빗금친 부분의 면적 삼십분의 일에서 또 뺄 거야. 어디를? 이 부분을 빼면 되겠죠. 이 부분을. 근데 이 부분은 뭐가 될 거냐면 integral 더, 더하기가 되겠죠. 빼기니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오분의 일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얼마? 오분의 일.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납득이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요거 계산은 여러분들한테 맡겨도 상관이 없겠죠? 괜찮죠? 그래서 계산 여러분들한테 맡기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계산을 열과 성의를 다해서 계산을 하면 이거 전체 계산하면은 이렇게 삼분의 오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래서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이십오분의 이십사. 정답이 얼마? 사십구가 나오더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어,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즌사도 다 끝났습니다. 아마 제가 그 시즌사 영 회차 미적분 풀면서 얘기를 했겠지만, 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피날레 맨 마지막 거는 확정. 근데 일정은 조금 늦춰질 것 같아요. 아마 십일월 첫째 주 오일날 그때 정도 올라갈 것 같고, 그 다음에 파이널은 미정인데 아마 파이널까지는 제가 아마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날레까지, 피날레는 제가 어, 뭐 약속해 놓은 게 있어서 피날레는 찍고요. 파이널은 조금 힘들 수 있다라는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됐죠? 네, 수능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만 더 고생하시고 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잘 보고 혹시라도 요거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됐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어, 감사할 것 같아요. 됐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